오늘의 식단은 뭘까요? <laughs> 여기는 오늘, 여기도 오늘은 저희 가게 샵 주방이에요. 저희는 항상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집, 이렇게 식사를 여기서 해결을 하거든요. 사 먹는 거는 열량도 너무 많고 너무 질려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가-, 웬만하면 해 먹으려고 노력해요. 오늘은 무슨 식단이 갈까요? 오늘은, 오늘은 풀밭이네요. 상추도 지금 사다 놓은 지 좀 돼갖고 씻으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너무 싱싱하죠. 싱싱하고 그리고 정말 녹색 잎채소 빠질 수 없는 건강한 섬유질 봄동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그리고 밭에서 나는 단백질, 소고기, 두부, 풋고추도 좋네요. 이게 다이어트가 엄청 간단해요. 지지고 볶을 필요가 없어요. 시간도 이렇게 절약되고. 이렇게 해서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 이 맛에, 입맛에 들이면은, 어, 다른 거 정말 못 먹어요. 이 자연의 맛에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달고 신선하고 상큼하고. 생고구마. 이 고구마도 열량이 굉장히 높아요. 이거는 지아이 지수가 낮은 거긴 한데 굽거나 찌면은 좀 당도가 높아지면서 칼로리가 높아지거든요. 생고구마 정말 좋아요. 고구마도 굽거나 쪄서 드실 때는 식사 대용으로 하나나 두 개 정도 간식으로 드시면 이것도 정말 살쪄요. 생고구마 정말 좋아요. 저는 부추는 거의 그냥 겉절이 정도로 해서 먹었는데 이것도 저희 선생님은 쌈으로 드시네요. 이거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음, 음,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요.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이 부추가 굉장히 좋고 피로 회복에도 좋고 네.
저도. 음, 음, 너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완성입니다. 네, 완성.
<laughs>
오늘 저녁 식단 메뉴 끝!
이렇게 드시고 건강해지세요. 요새는 정말 웰빙 시대예요. 그래서 아무거나 정말, 어, 인스턴트, 일반적으로 그거 쓰레기 음식이라고, 정크푸드라고 그러잖아요. 정크푸드. 쓰레기 음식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가공 합성 첨가물 많이 들어간 거 말고 이렇게 자연이 주는, 인간은 자연에서 와갖고 자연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자연과 더불어 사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어, 풀이다, 뭐 이것만 먹고 어떻게 사냐 자꾸 그렇게 생각하시면 점점 맛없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좋고 맛있고 그렇게 생각을 바꾸시면은 이게 정말로 음, 스파게티나 뭐 햄버거 이런 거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건강하게, 어? 예쁘게 사시려면은 어쩔 수 없어요. <laughs> 거저되는 건 없답니다.